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 삼 개월째 되던 날에, 세 달째 되는 날에 드디어 시내 광야, 시내 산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여기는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처음으로 만나주셨던 호렙산이라는 곳에 거의 옆에 있는 그런 산이에요. 동일한 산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산에 드디어 세 달 만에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출하도록 하시고 너희가 이 땅으로 돌아와서 예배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신 약속을 하나님께서 또 지키신 것이었어요. 시내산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텐트를 쳤어요. 어, 장막을 쳤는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산 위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어, 기록을 보니까 이 산이 높이가 한 이천삼백 미터 정도 된대요. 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죠. 어, 사람이 올라가다가 어, 정말 위기가 오는 그런 느낌의 그런 높이에요. 네, 어, 이 킬로미터 넘어요. 네, 그 정도 엄청 엄청 높은 산이에요. 네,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산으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렇게 말하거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했는지, 너희를 어떻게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지 너희가 보았다. 세계가 다 나의 것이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약속을 잘 지키면 너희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나의 것이 되고 너희는 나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하셨어요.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였어요. 자, 우리가 거의 한 달, 한 달 조금 넘게, 어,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출애굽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 출애굽기 말씀 한번 처음 들었던 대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백 년 동안 이집트, 애굽 땅에서 뭐로 있었을까요? 오, 노예로 있었어요. 종으로 있었어요. 자유가 없었던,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 하는 그런 사람으로 있었는데, 그냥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매일같이 일을 했어요. 흙을 만, 흙을 만들 순 없죠. 흙을 굽고 벽, 벽돌을 굽고 막 그렇게 농사를 짓고 하면서 엄청 힘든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아니면 에이 너네 뭐 그냥 그대로 살아 라고 하면서 가만히 내비 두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모세를 부르셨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로 내가 너를 보낸다. 바로에게 보내어서 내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구출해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너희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와서 나에게 예배를 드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하셨어요. 모세는 몇 번이나 거절했어요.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전 아니에요. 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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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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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해요. 이러면서 말이, 말, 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모세는 순종하게 되었고 이집트 땅으로 가게 되었어요. 애굽, 이집트로 모세와 아론이, 사촌형 아론이 가게 되었어요. 이렇게 슉 갔어요. 슉 가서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했어요. 바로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 얘들아 잘 가, 예배 잘 드려 라고 했나요? 어떻게 했을까요? 안 돼! 절대 안 돼! 야 절대 안 돼! 라고 몇 번이나 얘기했을까요? 어, 네, 열 번 가까이 얘기를 했어요. 열 가지 재앙이었으니까 아홉 번, 네, 아홉 번, 네, 그쯤 미안해요. 전세 그 숫자는 안 세웠어요. 어쨌든, 네, 아홉 번 내지 열 번을 거절했어요. 절대 안 돼! 라고 거절을 했어요. 그러자 이집트의 애굽 땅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오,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났어요. 열 가지 재앙이 막 해서 거의 그 나라가 초토화되었어요. 나라의 역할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망가지게 되었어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출해 내셨어요. 아! 자유를 얻었어요. 자유를 얻었는데 열심히 가다가 바다가 나타났어요. 바다 이름이 뭐였죠? 홍해가 나타났어요. 홍해 앞에 섰는데 바다를 그냥 걸어서 건널 수가 있나요? 없죠. 뭐 걸어서 건널 수 있는 친구들은 전생한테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걸어서 건널 수가 없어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오, 전사님 같은 어른만 해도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이었대요. 이 사람들이 여기를 다 건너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집트 사람들이 뒤에서 쫓아온 게 눈에 보여요. 헉! 앞에는 바다고 뒤에는 나를 죽이려는 사람들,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laughs> 아니요. 이집트, 어, 이집트 사람이 쫓아오니까, 그리고 앞에 홍해가 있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자, 어, 네, 전사님 피피티 깜빡했네요. <laughs> 네, 기도를 하자 홍해가 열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른 땅을 건너게 되었어요. 땅을 건너왔는데 이집트 사람들이 따라 들어오다가 모두 물에 잠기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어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걸어가게 되었어요. 계속해서 걸어가는데 며칠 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을까요?
와, 맞아요. 네, 맞아요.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마실 물이 없습니다 라고 막 따졌어요. 원망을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마실 물을 주셨어요. 나무가지를 던져서 마실 물을 마시, 먹을 수 있게 하셨고, 그리고 두 달째 하고 보름 되는, 두 달째 하고 보름 십오 일을 지난 뒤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는 먹을 게 다 떨어졌어요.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 배고파 죽겠어요. 고기 가마 옆에 있을 때 죽게 하시지 왜 우리를 여기 와서 죽게 하세요? 라고 하면서 짜증에 짜증을 냈던 것 같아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내려주시기로 하셨어요. 만나를 내려주셔서 매일 아침마다 너희가 나가서 정해진 만큼, 정해진 양만큼, 식구의 수만큼 걷어서 그걸 먹어라 라고 하셨는데, 뭐 나중에 전사님이 얘기를 하겠지만 이 만나를 몇 년 동안 내려주셨다고요? 사십 년 동안. 어, 준영이 좋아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하루도 빠짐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을 내더라도 하나님은 매일 아침 이 만나를 내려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세 달째 되는 날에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시내산 앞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셨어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너희를 괴롭히던 애굽 사람, 이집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했는지 너희는 보았다. 그리고 너희를 어떻게 데려왔는지 너희는 보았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는데 오 절 말씀을 원래 성경 말씀대로 읽으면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고 나의 약속을 잘 지키면 모든 세계가, 모든 것이 다 나의 것이지만 특별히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의 나의 것, 그리고 제사장 나라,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로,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신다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탈출시키실 때부터 약속을 까먹으시거나 지키지 않으시거나 하신 적이 있었, 없었어요. 맞아요. 한 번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무리 불평, 불만하고 짜증을 내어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마실 물을 주시고 그리고 괴롭히는 사람들로부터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를 무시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항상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만 잘 지키면 하나님의 것으로, 그 중에서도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거룩한 백성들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거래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말고 다른 사람들을 선택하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좀 어려운 질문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 말고 다른 사람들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굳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얘들아 너희 이렇게 내 말을 잘 지킬 거라 하면은 내 하나님 하고 말씀을 잘 듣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고르실 수도 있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지지리도 말을 안 듣는, 계속해서 하나님 하라는 거에 반대로만 행동하는 것 같은 그런 꾸러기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은 선택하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너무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시겠대요. 그리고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연결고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맡기시겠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원래 하는 역할이 바로 그런 것이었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을 우리가 기도할 수 없고 만날 수 없을 때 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 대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되도록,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연결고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었어요. 어, 네. 그렇게 다른 많은 나라의 사람들보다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시겠다고 하신 거였어요. 어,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이에요. 어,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어, 보이는 얼굴도 있고 언니, 오빠, 형, 누나들, 초등부 간 우리 언니, 오빠, 형, 누나들도 있어요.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먹이시고 입혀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선택하셔도 되는데 특별히 우리 친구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선택하셨어요. 선택하셔서 이렇게 우리 작년에 막 성경학교도 하고, 그리고 우리 지금 이거 여기서 예배 드릴 수 있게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을, 전도사님을, 우리 모두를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가시는 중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으시고 까먹으신 적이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것으로, 순서가 바뀌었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것으로, 제사장 나라로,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도 지키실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우리를 어떻게 지키셨고 우리를 도와주셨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도와주시고 응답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절대로 까먹지 않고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셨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매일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과는 다른 정말 구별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코로나 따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힘차게 물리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